겨울철 다용도 3남매를
소개합니다. 첫째는 어떤 용도예요?
어디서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개인 난방기입니다.
장점이 뭐예요?
어느 콘센트에서나 사용할 수 있고요. 1단 1kW, 2단 2kW 열량 조절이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프레임에 고효율 반사갓을 사용하여 3초면은 금방 따뜻하고요. 10년을 사용해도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가벼워서 이동이 자유롭고요. 방향이 360도 어느 방향이나 조절이 가능하고요. 높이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현장에서 난방용으로도 사용하지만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시더라고요.
난방용으로도 딱 좋은 다용도 첫째.
작업용으로도 딱 좋은 화끈이
둘째는 어떤 용도예요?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퍼티 도장 건조기입니다.
장점이 뭐예요?
높이 조절, 방향 조절, 각도 조절, 위치 조절이 자유롭습니다.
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나요?
타이머 기능으로 시간을 설정할 수 있고 폭이 넓어 grating이 빠지지 않으며, 그리고 넓은 프레임은 바퀴 사이로 쏙 들어가고 원하는 길이로 전선 연장도 가능합니다.
정말 좋은데요. 일반 콘센트에 사용 가능한가요?
네, 1.4kW 히터 2개로 총 2.8kW이기 때문에 어느 콘센트에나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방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용으로도
난방용으로도 딱 좋은 뜨끈이
딱 좋은 다용도 둘째. 셋째는 어떤 용도인가요?
조명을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조명 거치대입니다.
왜 이런 조명 거치대를 만드셨나요?
눈부심이 없는 밝은 작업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와, 정말 잘 보이네요.
네, 언제나 대낮처럼 밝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도장 작업장에서는 평판 조명으로 교체하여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작업자의 안전을 책임지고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다용도 셋째.
광명이 다용도 3남매 문의는
1588-6972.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